어, 이번 시간에는 어, 실전사주 풀이 시간으로서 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이 사주는 어, 제가 약간의 사연을 가지고 있는데, 어, 제가 그 어제 어, 그 인터넷에서 그 어, 네이버죠. 네이버에서 어, 그 사주 카페, 사주 카페에서 대형 사이트입니다. 어, 제가 운영하는 사이트가 아니고 대형 사이트에 어떤 사람이 이제 글을 올렸어요. 글을 올려서 이 사주를 어, 이렇게 게시해 놓고 이제 하는 말이, 어, 자기가 그 본인이 볼 때는 이 사주를 보니까 뭐 그 유튜버, 약간 영세한 유튜버거나 아니면 자영업자로 이 사주가 보이는데, 이 사주의 실제 주인은 어, 대기업의 이제 임원이고, 어, 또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부동산으로 인해서 이제 부를 축적해서 이제 큰 부자다. 어, 부동산으로 인한 큰 부자이고, 어, 지금 현재는 대기업 임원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런데 이 사주를 아무리 봐도 그렇게 보이지 않고 영세한 유튜버라든가 아니면 자영업자 정도로 보이는데, 뭐 여기에 인성들이 이렇게 천간에 있으니까 뭐 부동산으로 인해서 부자가 됐다는 거는 어느 정도 수긍이 가는데, 어떻게 대기업 임원을 했는가? 관성이 없다는 거죠. 그 사람의 논리가 사주에 전혀 관성이 보이지 않고 대운에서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단지 대운에서 이 정해대운에 여기 이십 대에 이때 편관 해수, 이 해수가 들어와서 그래서 관성이 뭐 젊을 때 잠깐 들어오는 거에는 관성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 나머지 삼십, 사십, 오십 대 전체야. 근데 어떻게 지금 벌써 이렇게 대기업 임원으로서 그렇게 어, 승승장구할 수 있는, 있었는가. 그래서 아, 이분이 하시는 말씀은 이제 이런 사주를 보고 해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본인은 굉장히 사주를 통변할 때 신중하게 한다. 아, 이런 말과 함께 어, 그, 이 사주를 보고, 어, 단번에 이거, 이 사주가 대기업 임원이라든가, 뭐, 큰 부자라든가 이런 걸 판단할 수 있는 그 명리술사는 거의 없다. 뭐, 이런 논리예요. 물론 그렇죠. 이 사람이 대기업 임원인지, 뭐, 학교 선생인지, 뭐, 교장을 하는지, 교수를 하는지, 뭐, 장사를 하는지, 그거를, 이 사주를 보고 그거를 그렇게 명확하게 맞추기는 정말 쉽지 않죠. 그러나, 어, 이거를 명리를 조금이라도 공부했는 사람이라면 이 사주를 보는 순간에, 아, 이 사람은 최소한 어, 중상계급, 그냥 중간, 어, 중산층도 아니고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 상위 뭐 몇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상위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중상계급에 속하는 사람이라는 거는 이거는 단숨에 알 수가 있는 사주죠. 이 사주는.
그런데 이분은 어, 이제 이 사주는 관성도 없고 어, 사주의 식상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렇게 너무 많은 이런 구조라서 도저히 그렇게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돈도 많고 이렇게 되기 불가능하게 보이는데 어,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잘 사는, 잘 산다는 거죠. 그래서 사주라는 것을 믿기가 조금 어렵고 사주를 해석하는데 한계가 있다. 어, 뭐 이런 논리예요. 그래서 사주를 자기가 이제 어, 연구하는 사람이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연히 그, 그 사이트가 이렇게 제 이 그, 어, 휴대폰에 뜨길래 <laughs> 이걸 보면서 이 사주는 저한테 명리를 배운 사람들이라면은 아마 거의 초보에서 조금 벗어나도 아, 이거에 대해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너무 단순하고 쉬운 사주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왜 그분이 해석을 못하느냐 하면은 어, 사주의 개수, 뭐, 그러니까 오행의 개수 있잖아요. 뭐, 목이 세 개네, 뭐, 토가 네 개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사람은 이 사주를 그런 식으로 해석하는 주로 이제 억부법에 해당이 되겠죠. 억부 형태로 일간이 신강하다, 신약하다든가 이런 방법으로 사주를 해석하는 그러한 어, 방법으로 보는 사람들은 이 사주를 해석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렵죠. 어, 식상이 너무 많고 일간도 너무 약하고 어, 그런 상태에서 어, 그 인성은 너무 많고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오행이 오행이 두루 갖춰져 있지도 않고 단지 오행이 이 사주는 목과 어, 토와 어, 뭐 일간, 일간 병화 이 딱 세 개뿐이에요. 오행이. 그 이걸로 가지고 이 사주를 어, 그 귀격이다 이렇게 판단하기가 <clears throat> 어, 어렵다는 겁니다. 이 그분이 말씀하시는. 그러니까 어, 참 이게 아이러니한데 이거를 정통으로 어, 어, 자평진전에 이, 이걸 한 번, 진짜 한 번이 아니라 반 번이라도 읽어본 사람이면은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죠. 명, 명색이 명리를 공부하고 있다면서 이런 말을 쉽게 하면 안 되는데 이거는 정말 고수가 아니어도 이런 구조의 사주는 단숨에 알 수 있는 사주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뭐 다른 곳에서 지지에서 뭐 동한 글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오행도 말 그대로 목토 두 개뿐이에요. 실제로 일간을 빼면은 너무나 단순한 거기 때문에 어, 이런 거로 가지고 이제 헷갈린다 또는 어려운 사주다 그러면은 모든 사주가 다 사실은 모든 사주가 어렵긴 하죠. 한 사람의 이 글자 여덟 개를 써놓고 한 사람의 일생이라든가 직업을 얘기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나 어, 그분은 굉장히 뭔가 좀 잘못 배우고 있었고 잘못 알고 있다는 것을 제가 어, 참 안타까웠어. 그걸 보고는 제가 댓글로 거기에다가 이거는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사주고, 어, 공부를 조금만 해도 이거는 단숨에 이거는 파악할 수 있는 사주다. 아, 이런 이제 그 댓글을 달면서 이게 이제, 어, 상관패인격이라는 논지로 이렇게 설명을 좀 달았어요. 그러니까 대번에 이제 그 뒤에다 또 추가 댓글을 해가지고 내가 이 사람이 대기업 임원이라든가 뭐 큰 부자라든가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거꾸로 제가 꽤 맞춘다고 그래요. 이런 사주는 꽤 맞출 필요가 없죠. 어, 그냥 보면은 이거 뭐 상관패인에 탁 떨어져야 되거든요. 너무 단순하잖아요. 다른 오행이 없어요. 오직 토와 목만으로 일간 병화는 얘기할 것이 없으니까 토와 목만으로 하고 다른 뭐 합 같은 것도 전혀 없고 동한 글자도 없기 때문에 단순한 사주 구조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얘기하길래 그렇지 않다. 이거를 그 제대로 그 사주를 공부했으면 그렇게 말할 수 없다. 이런 건 조금만 공부하면 일 분 이내에 이런 걸 다 알 수가 있다. 이런 구조, 이런 구조의 단순한 구조는 금방 어, 귀격이라는 걸 파악할 수 있다. 그러니까 대번에 그 추가 댓글을 달면서 거기에다가 사주 한 여덟 개를 쫙 달아놓고 이렇게 달아놨어요. 달아놓고 이거를 어, 귀격인지 그 천격인지를 파악해가지고 한번 답을 달래요. 그러면은 내가 맞히면은 어, 나를 진정한 고수로 인정하고 뭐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laughs> 제가 거기에 댓글 달아놨던 걸 제가 싹 다 지웠어요. 어, 싹 다 지워버리고 그냥 나왔어요. 나와가 얘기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영리한 사람이면은 어, 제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이거 정말로 사주를 뭐 영리하지 않더라도 사주에서 정말로 깊이 고민하는 사람이면 제가 이거를 단순하게 얘기하면 어떻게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까? 어떤 그게 거기에 노하우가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야 정상인데 부정하는 거예요. 지금 얘기하는 거를 거꾸로 너도 거꾸로 꽤 맞추지 않냐. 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저를 인정을 안 하고 의심하는 거죠. 어, 그런 사람들은 이 사주를 배워가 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어디 다니면서 이제 잘못 배우게 됐겠지만 혼자서 이렇게 독학하다가 하나씩 이렇게 듣거나 보거나 뭐 이렇게 해서 어, 조합된 지식들이 되기 쉽기 때문에 정통으로 어, 자평진전이나 적천수나 난강망이나 삼명통회 이런 거를 원전을 읽으면서 공부한 사람이 아니고 또 그런 걸 배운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혼자 자신을 과신하면서 공부하기 하면 이제 이게 특히 명리는 독학을 하면 그런 오류에 빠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어, 그래서 그분도 약간 그런 부류가 아닌가 싶어서 더 제가 이제 그분에게 어, 이거에 대해서 상대하면서 얘기하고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내가 제가 남의 그 인터넷 사이트 카페, 카페 사이트에 들어가서 우리 아마 네이버에서는 아마, 아마, 아마 가장 큰 사이트일 겁니다. 그, 거기에서 제가 남의 사이트에 가서 이러쿵저러쿵 논쟁을 벌이고 싶지가 않아요. 저도 어, 네이버에도 사주 카페가 있고 어, 블로그도 있고 그렇지만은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토 달아놨던 것도 아무 값어치가 없잖아요. 그거를 이해하지 않고 그냥 무시하니까. 그래서 싹 다 지우고 나왔는데 그때 제가 받는 이 사주 요거를 오늘 풀어보려고 어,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 이 사주가 왜 어, 대기업 임원을 하고 부동산이 많은 큰 부자가 될 수 있었느냐 하는 어, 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귀격이라는 거죠. 어, 귀격으로 판단할 수 있느냐. 어, 이걸 거꾸로 꽤 맞히지 않아도 이 사람이 대기업 임원인지 뭐 고위공무원인지는 모르지만 어, 명리를 조금이라도 공부를 정통으로 했는 사람이라면은 이 사주를 보는 순간에 적어도 어, 그 중상계급이라고 제가 그랬어요. 중상, 그러니까 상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에 최소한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뭐 때에 따라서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안에 들을 수도 있죠. 그런 아주 어 중간층을 넘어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말하는 중산층을 훨씬 뛰어넘는 어 사주가 될 수 있다는 걸 이걸 이제 금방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분이 또 사주 여덟 개를 다뤄놓고 저보고 그게 귀격인지 청격인지 개별 사주들에 대해서 이거에 판단하면 나를 어 고수로 인정을, 진정한 고수로 인정하겠다고 하는데 <laughs> 제가 그분 말에 거기서 남의 사이트에서 청격이네 귀격이네 그 사주를 맞출 이유도 없고, 또 조건이 말이죠. 어, 그런 식으로 하려면은 이 사람이 제대로 명리를 공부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그런 거를 이제 내가 확신을 하려면은 너가 이걸 맞추면 내가 일억을 걸겠다. 뭐 있잖아요. 이거를 여덟 개를 청격, 귀격을 맞추면 내가 일억을 주겠다든가, 아니면 어, 너가 정말로 선생이니까 너의 어, 제자가 되겠다든가, 이런 조건을 달면 제가 한번 해보죠. 이거를 한번 맞춰보죠. 그런데 아무 단지 이 사람 그 이 사주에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어, 저한테서 삼 개월 사주를 배운 사람보다도 못한 거죠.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런 실력을 가진 사람들 내가 고수네, 뭐, 어, 당신이 고수입니다라든가 하수입니다라는 이런 평가를 받는 것 자체가 너무 우스운 거예요. 아, 그래서 더 이상 얘기를 안 하고 제가 달았던 댓글도 싹 다 지우고 제가 거기서 빠져나왔어요. 어, 그러나 그때 제가 했던, 어제 했던 게 이게 너무나 단순한 사주인데, 어, 이 사주가 왜 그 대기업 임원을 하고 부동산이 많은 큰 부자인가 어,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풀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사주는 어, 너무 진짜 단순하죠. 어, 축월에 태어났는 병화일간이죠. 그래서 근데 이제 지장간에서 어, 기토가 그대로 이제 계신기가 있는데 거기서 기토만 투관을 해서 이 사주는 상관격입니다. 상관격. 어, 격국이 뭐냐 할 때 상관격이고, 이 상관격은 이제 성격이 되려면은 어, 그 재를 볼 때, 또 인성을 볼 때, 살을 볼 때, 그러니까 재나 인성이나 칠살 이런 것들을 볼 때 상관격은 성격이 될 수, 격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이 사주를 딱 보니까 상관격이고, 그다음에 인성이 있어요. 그래서 상관패인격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것은 없고 여기도 을목 인성, 그러니까 정인들이 있으니까 상관패인격이다. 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상관패인으로 아주 멋지게 성격이 됐어요. 그러면 상관패인격은 성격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첫 번째, 어, 일간이 아주 약해야 됩니다. 일간이 아주 약해야 된다. 어, 어, 일간이 아주 약해야 된다는 조건이 하나 있고, 두 번째 조건은 상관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상관은 어, 매우 강해야 된다. 어, 대치되는 거죠. 일간은 아주 약하고 상관은 매우 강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인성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어, 상관패인데 인성이 상신이 되죠. 그러니까 인성은 어떻게 되냐면 인성은 좀 힘이 있으면 좋습니다. 힘이 있어야 뭐 또는 어, 통근해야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조건을 충족하면은 상관패인격으로 아주 멋지게 성격이 됩니다. 그러면 이 사주를 볼 것 같으면은 어, 축월의 병화인데 어, 기토가 투간에서 상관격이고, 어, 상관격이 인수 을목을 두 개를 보는데 을목들이 묘목에 통근되어 있기 때문에 녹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인성이 매우 강하고, 일간은 어떻게 되어 있냐? 술토의 묘지에 있고 그 다음에 미토에 통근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미토 같은 경우에도 병화가 인오술에서 어, 삼합을 하니까, 그러면 미토는 위치가 뭐냐면 사, 오, 미 이렇게 되잖아요. 미 그러니까 뭡니까? 쇠지에 있는 거죠. 쇠지. 그러니까 하나는 묘지에 있고 하나는 쇠지에 있으니까 아, 일간이 아주 약한 거죠. 약한 상태에서 인성은 매우 강하고 상관도 굉장히 강하죠. 식상도 이렇게 식상이 네 개나 있으니까, 그렇게 되니까 여기에서 우리 상관격에서 얘기하는 일간은 아주 약하고 상관은 매우 강하고 인성은 아주 힘이 있다는 그 조건을 아주 완벽하게 주, 어, 충족시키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러면 이 사주는 어, 상관패인격으로서 아주 멋지게 성격된 그런 어, 사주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이렇게 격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면은 어, 대운을 봐야 되는데, 이제 대운은 조금 이따가 제가 얘기를 하기로 하고, 어쨌든 원국은 원사주는 상관패인으로 아주 아름답게 어, 그렇게 성격이 돼 있는 사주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관격이 어, 상관패인으로 잘 성격됐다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했을 때, 어, 여기에 지금 내가 써놨는 거, 요, 요 구절들은 어딨냐면은 적천수, 적천수 천미, 어, 임철초 선생이 쓴 적천수 천미 책에서 임철초 선생이 상관격에 대해서 설명해 둔 내용입니다. 아, 그 내용을 제가 요, 요대로 옮겨놨는데, 어, 이 말이 상관격에 대한 모든 것을 함축하고 있다. 이 구절이 어, 이 구절이 상관격에 대한 모든 것을 함축하고 있다는 것을 어, 제가 이 요걸 해석을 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상관격이 청이 득용함, 그러니까 청해서 쓰임을 얻으면, 그러니까 상관격이 잘 성격되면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상관격이 상관생재로 되거나 상관패인으로 되거나 상관대사를 되는데, 상관격의 가장 고급스러운 격국은 상관패인으로 되면은 가장 어, 바람직한 격국이 됩니다. 어, 요게 가장 좋은 격국이죠, 상관격은. 그래서 상관격이 청하면서 쓰임을 얻으면, 그러니까 상관패인격이 되면은 위인, 그래서 사람 됨이 어떠냐, 그 사람이 어떠냐, 공이 유래하고, 그러니까 공손하면서도 예의가 있고, 어, 온화하면서도 중용과 절도가 있다. 그래서 화의 중절하고, 그리고 그 인재가 탁월하고 학문이 심연하다 그랬어요. 그게 상관격이 성격됐을 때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반차자, 그러니까 상관격이 파격되면, 그러니까 상관격이 상관패인이 되지 않, 않는다든가, 상관격이 정관을 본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상관격이 만약에 파격이 됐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그랬을 때 오의다교하다 그랬어요. 오만하고 교만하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강의무례, 굉장히 고집이 세고 예의가 없고, 이강기약, 강한 것으로 약자를 능멸하고, 봉쇄추리, 봉쇄추리 그러니까 어, 세력을 따르고 이익을 추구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이제 상관격이 성격됐을 때와 파격됐을 때, 어, 더 자세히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상관패인격이 성격됐을 때와 상관패인격이 파격됐을 때, 어, 그랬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관에 좋은 점과 상관이 잘 다스려져서 상관패인돼서 잘 다스려질 때와 상관이 상관패인으로 다스려지지 않고 파격이 돼 있을 때 어떤 현상이 나오는가를 적천수 천미에서 임철초 선생이 설명했는 것보다 더 정확하게 설명된 예를 제가 잘 찾아보기가 어려워서 어, 고서에서 적천수 천미에 있는 그 내용을 그대로 한번 옮겨봤어요. 이게 상관격의 성격과 파격의 가장 큰 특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상관격, 이 사주는 상관패인격이 잘 성격이 됐는데, 그렇다면 어, 이 경우에 이제 대운을 한번 봐야 돼요. 그러니까 상관패인격은 뭐 비겁이 와도 좋고, 또 특히 이렇게 인수가 두 개가 투출되기 때문에 비겁이 와도 문제가 없고, 또, 또 인성이 와도 되고, 식상이 와도 되고, 관살이 와도 문제가 없습니다. 정관이 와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 발복할 수 있어요. 정관이 오든 편관이 오든 비겁이 오든 인성이 오든 다 발복할 수 있는데, 다만 어, 상관패인격은 재운, 어, 재성운을 만나면은 이제 아주 흉해지는 거죠. 어, 그러면 상관패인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관패인격은 재성운이 가장 흉한 운이 되고 나머지는 다 어, 괜찮은데 이 사주는 특히 그렇다는 겁니다. 인수가 두 개나 중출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웬만한 운에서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설사 이게 재운을 만나도 이 사주는 재성운을 만나도 인수가 상신 인수가 두 개로 중첩되어 있기 때문에 어, 폐가 나지 않습니다. 어, 그만큼 이 사주는 딱 오행 세 개로서 이루어져 있지만 완벽하게 잘 성격되어 있는 구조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그 이 대운을 한번 보면은 어, 초년에부터 이제 무자 정해 이렇게 쭉 가죠. 가면은 임, 어, 임오 대운까지 아무 문제가 없고 어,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사 대운에 이르러서 이제 조금 재운을 만나서 조금 불리할 거고, 그러나 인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그렇게 폐가 나지 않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제 아까 이제 이분이 그 이거를 이제 그 사이트에서 올렸는 분이 설명하는 게 이십 대에 관운을 만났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사주를 그 허황되게 배웠느냐, 그 잘못 배운 거죠. 그 지지로 와 있는 이 편관이 어떻게 관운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어, 사주는 어, 천간은 생극제화를 봐야 되고 지지는 형충회합을 중심으로 사주를 감명해야만이 어, 오류가 없습니다. 그 이거는 뭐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 삼명통회라는 어, 고서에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사주를 보라는 게 제가 멋대로 뭐 지지 천간을 뭐 어떻게 보고 지지를 어떻게 보라는 그런 말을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삼명통회라는 어, 고서가 있는데 그 고서에 운을 볼 때 어떻게 볼 거냐. 어, 천간은 사주를 볼 때 천간은 생극제화를 중심으로 보고 지지는 형충회합을 중심으로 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지에 와는 이거는 천간에 무슨 임수가 오거나 이랬을 때는 어느 정도 의미가 있지만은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 대운에 해수가 아니고 무슨 관운을 만났어요? 어, 동하지 못하는 글자인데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래 이런 식으로 어, 하는 오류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사주에서 어, 그 이런 구조의 사주에서 이런 구조의 사주에서 어, 잘못 사주를 배우면은 어, 관성이 있어야만이 그 계급이 높아진다거나 공무원을 할 수 있다든가 이런 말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무관사주는 공무원이 못 된다든가 뭐 고위공직자를 못한다 이런 헛소리를 많이 하죠. 그 아무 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상관격인 사주가 관성을 만난다. 이게 이거 이 사주는 관성을 만나도 됩니다. 인성으로서 잘, 잘 제복돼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지 않고 어, 일반적인 상관격, 여기서 을목이 없는 상태에서 만약 여기에 을목 대신에 여기 정관이 있었다고 한번 쳐봅시다. 어, 을목 자리에 정관이, 그러니까 계수가 있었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 상관경관으로 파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관격 사주에 정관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인수 없이 정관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모르고 무조건 사주에 정관이 어딘가 뭐 지지든 어디 있어야 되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굉장히 어, 잘못 사주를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분의 오류라는 것이 그 제가 봤을 때 뭐가 오류냐면은 이 특히 억부 형태로 사주를 보는 사람들은 사주의 오행의 개수 세죠. 개수. 그러니까 토가 일단 식상이 네 개 너무 많아. 어, 너무 많고 인수 딱 을목이 세 개. 그러니까 이거 목과 토의 세력이죠. 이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행이 다섯 개인데 다섯 개 중에서 이거 세 개, 실질적으로 두 개죠. 일간을 빼면 두 개가 이거를 좌우하니까 아주 언뜻 보니까 굉장히 합격처럼 보였을 거예요. 오행의 개수로 세어서 사주를 보는 분들은. 그러나 어, 이 자평진전을 중심으로 해서 사주를 이렇게 제대로 공부를 하면은, 어, 그런 이런 개수 세서 어, 사주에 뭐 개수를 세가 오행의 개수가 뭐가 많으네 적으네 해가지고 용신을 정하고 그런 우를 어리석은 우죠. 그런 거는 그런 어, 실수를 범할 리가 없죠. 그래서 오늘은 아, 이 사주는 어찌됐든 어, 오행으로 따지면은 목토 이것밖에 없는 그런 사주지만 상관패인으로 아주 잘 성격된 귀격 사주다. 아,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 그러나 이 사람의 구체적 직업이 뭐 대기업의 임원인지 뭐, 뭐 판사인지 검사인지 우리는 그런 것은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지만은 어, 어쨌든 이 사람은 사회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이라는 것, 또는 상류 사회에 속하는 사람이라는 것, 이런 거를 금방 알 수가 있죠. 어, 어, 그 정도로 명리는 이제 그까, 거기까지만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본인이 내가 직업이 뭐다는 거 얘기했을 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구체적으로 얘가 선생인지 교수인지 뭐 재벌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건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건 직업이 너무 많고 또 그런 부류에 속하는 직업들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그거를 맞히는 것은 이제 어, 진짜 뭐 어, 명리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니죠. 그런 것들은. 그러나 이 사람이 상류 사회에 속하고 어, 어느 직종에 있더라도 성공한 어, 인생을, 우리가 세속의 성공입니다. 세속적인 의미에서 성공한 어, 어떤 어, 작용을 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하는 것은 이 사주를 보면서 금방 파악할 수 있고, 또 물론 원국이 이렇게 성격이 돼 있어도 대운이 맞지 않으면 망할 수가 있는데 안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사주는 보면 원국도 잘 성격되는데 대운에서도 전혀 이거를 흐트러뜨리는 다른 어, 기운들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상류 사회에서 어, 아주 그 우리가 세속적인 의미에서 봤을 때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어, 어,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상관패인격으로 귀격사주 어, 요거에 대해서 한번 실전풀이로서 오랜만에 한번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